Hello everyone. 오늘의 영어 성경 사진 505강 제목 하나님께서 구원하시는 이들 Those who God saves. Those who God saves. 한 도예가가 있었습니다. 그는 수많은 도자기를 만들었지만 그중 하나는 가마에서 꺼내는 순간 금이 가고 깨지고 말았습니다. 제자들은 그 도자기를 버리자고 했지만 도예가는 조용히 미소 지으며 금으로 그 금이 간 자리를 메꾸기 시작했습니다. 시간이 지나자 그 도자기는 오히려 금으로 그 금이 메워지기 시작했기 때문에 오히려 더 귀하고 아름다운 작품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이 도예가는 마치 하나님과 같아서 깨지고 상한 마음을 버리시는 분이 아니라 오히려 그 마음을 귀하게 여기시고 금과 같은 사랑과 은혜로 다시 회복시켜 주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깨지면 깨질수록 마음이 상해하고 통회할수록 그 부분을 더 귀하고 가치 있게 만들어 주시는 분이시라는 내용이죠. 오늘은 이런 부분에 대한 시편 34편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고 충심으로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는도다. 시편 34편 18절 말씀. The Lord is close to the brokenhearted. 자, the Lord, 주님은 is close. 이 발음은 형용사이기 때문에 close 하게 되고요. 빨간색처럼 동사 쓰일 때는 close. close 하게 되면 닫다, 뭐 끝내다, 마치다 이런 뜻이지만 close라고 발음이 되면 가까운, 네, 접근한, 밀접한, 친숙한, 세밀한 이런 뜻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the Lord is close 하게 되면 주님은 가까우시다. 근데 누구에게 가까워요? To the broken-hearted. 자, broken-hearted 재밌는 단어죠. broken 하면 broke, break, broken. 깨진, 깨뜨려진이죠. heart, 마음인데 ed 꼴이 붙었죠. 깨진 마음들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 the 플러스 형용사는 복수 보통 명사로서 형용사한 사람들이라는 뜻이죠. 깨진 마음을 갖고 있는 사람들에게 가까우시다라고 얘기했고요. And saves those. 이들을 구원하신다. save. 근데 어떤 이들이죠? Are crushed.
Crush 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어떤 뜻입니까? 우리가 눌러부세다, 으깨다, 분쇄하다, 박살하다, 뭐 이런 뜻을 가지고 있죠. 예, crush. 그래서 crushed 하게 되게 되면 부서진, 으깨진, 뭉개진, 조각난. 그래서 부러진 이들을, 근데 뭐에 있어서? In spirit. 영에 있어서 부서진. 그러니까 영이 어떤 작용에 의해서 예, 망가진, 예, 쪼개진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 거죠. Speaking and 영작 퀴즈. 제가 한글 뜻을 읽어드리면 잠깐 멈추시고요. 큰 목소리로 3번 이상 speaking 하세요. 그리고 노트에 영작하시면 되겠습니다. Number 1. 주님은 가까우시다 네 단어. 상심한 사람들에게 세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Number 2. 그리고 이들을 구원하신다 세 단어. 부서진 세 단어. 영으로 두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네. 오늘 영상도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